건강 퀴즈 일 분 두뇌 운동 시작합니다. 밤에 잘 때 땀이 많이 나거나 식은땀, 특별한 이유 없이 체중이 줄어드는 증상은 어떤 질환과 관련이 있을까요? 일. 호흡기결핵, 이. 감기, 삼. 비염. 정답은? 일. 호흡기결핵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기침할 때 피가 섞인 가래가 나오는 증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? 일. 콧물, 이. 객혈, 삼. 재채기. 정답은? 이. 객혈. 세 번째 문제입니다. 결핵 예방을 위해 개인위생에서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 무엇일까요? 일. 매일 샤워하기, 이. 손을 깨끗하게 자주 씻기, 삼. 옷을 깨끗하게 입기. 정답은? 이. 손을 깨끗하게 자주 씻기. 네 번째 문제입니다. 결핵 환자와 잠복결핵 감염자 모두 검사 및 치료비를 무료로 지원하는 나라는 어디일까요? 일. 미국, 이. 일본, 삼. 대한민국. 정답은? 삼. 대한민국. 마지막 문제입니다. 다음 중 결핵으로 인한 피로감과 빈혈 예방에 도움을 주어 폐 건강에 좋은 식품은 무엇일까요? 일. 탄산음료, 이. 연근, 삼. 과자. 정답은? 이. 연근. 숨쉬기 불편할 때 도움이 되는 식약청 승인 산소호흡기 추천합니다. 상품은 댓글 링크 참조하세요.